안녕하십니까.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전기산업기사실기 문제 중 적산 전력량계 두 번째 문제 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적산 전력량계를 한번 보면요. 자, 여기에는 이제 정밀도가 있고요. 정밀도. 정밀도는 계기의 오차를 나타내는데 우리 여러분들 다 외우셨죠? 자, 오차는 어떻게 합니까? 오차는 참값 빼기 측정값 분의, 어, 참값 곱하기 백. 이게 오차죠. 오차가 이제 이 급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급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이제 전력량계가 표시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계량기 종류, 보통 전력량계, 단상 이선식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계기정수, 계기정수는 킬로와트 측정 시 원판의 회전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육백 revolution per kilowatt hour면 일 킬로와트당 육백 회전수를 가진다라는 뜻이겠죠. 자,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품 번호, 제작연일 있고요. 그리고 요, 여기는 이백이십 볼트용이고, 자, 요, 여기 사십에 십이라는 것은, 사십이라는 거는 계량기가 견딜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류가 되겠고요. 십이라는 것은 오차를 만족하는 최소 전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퍼센테이지가 만족하는 최소 허용, 최소 전류 범위가 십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요렇게 나와 있었고요. 삼상 사선식의 상전압이 이백이십이고요. 선간전압이 삼백팔십 볼트, 어, 엠씨씨비는 삼백 암페어짜리가 있네요. 자, 여기 전력 더블유에이치엠, 그 전력량계죠. 전력량계 더블유에이치엠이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백십 볼트, 이것도 상전압, 백구십 볼트는 선간전압이 되, 되겠고요. 아까 오에 이 점 오, 오는 뭐였습니까? 계량기가 견딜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류였고요. 자, 이 점 오는 오차를 만족하는 최소 전류 범위를 뜻합니다. 여기서 이천사백 revolution per kilowatt hour, 일 킬로와트당 이천사백 회전수를 가지고 있다 가 돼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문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피티비는 이백에서 백십 볼트, 씨티비는 삼백에서 삼백 per 오 암페어라 할 때 전력량계의 승률이 얼마인가? 이때 승률이라는 거는 우리가 피티라는 거 뭡니까? 피티는 고전압을, 어, 저전압으로 바꿔서 저전압으로 변성해서 측정, 계-, 계측기가 측정 가능하도록 하는 게 피티죠. 우리가 씨티는 뭡니까? Current Transformer 대 이거는 대전류를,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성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측기가 측정 가능하도록 하는 기기를 말하는 거죠. 이건 potential transformer, current transformer, 이건 계기용 변압기고요. 이거는 계기용 변압기. 그 다음 씨티는 계기용, 계기용 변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그 전력량계가 측정할 수 있도록 전압과 전류를 낮춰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 전력량계에서 나오는 전력에 자, 요 배수를 곱해줘야 실제 전력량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이 배수는 어떻게 합니까? 자, 요거는 어, 지금 두 배죠. P, 우리가 전력은 브이아이니까 이거는 전압에 대한 거고 이건 전류에 대한 거니까 두 개의 배수, 그게 이제 승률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피티는 백십에 이백이십이고요. 곱하기 씨티는 오에 삼백이니까 자, 이렇게 하면 이, 이거는 육. 그러면 승률은 어, 백이십 배가 되겠네요. 백이십 배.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전력량계의 형식 표시 중 다음이 의미하는 것을 설명하시오. 아까 여기서 오 암페어라는 건 뭐, 뭐였죠? 오 암페어라는 거는 계량기가, 계량기가 견딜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류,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 점 오 암페어는 뭡니까? 오차를, 오차를 만족하는, 만족하는 최대, 아, 최소 전류 범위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전력량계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가능하도록 피티와 씨티를 추가하여 결선도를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요 S, S는 뭡니까? S는 어, 소스, 어, 전원 측을 내는 거고요. L은 로드, 부하 측이라고 보면 되고요. P는 포텐션 이래서 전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류 측정은 어떻게 합니까? 전류 측정은 직렬로 하고요.
전압 측정은 병렬로 하는데요. 병렬로 하는데 이때 두 개 다, 어, 상전압, 어, 상전류를 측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각각의 전압 전류를 측정할 수 있겠죠. 우리가 씨티 기호는 어떻게 됐죠? 그러면 씨티 먼저 그리, 그리면 씨티는 자, 이렇게 씨티, 씨티 기호가 이렇게 되겠죠. 씨티, 씨티. 그러면 자, 여기가, 어, 일 에스라고 하면은 씨티는 자, 이렇게 일 에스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 요, 여기는 일 에스고 직렬이니까 자, 여기 내부에서 들어와서 자, 일 엘로 나오겠죠. 일 엘로, 일 엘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에스, 이 에스는 요 이 번, 이 번에 이 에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것도 요 안에서 직렬로 나와서 자, 이 엘로 나오면 되겠죠. 이 엘로. 그 다음에 삼, 삼 번은 삼, 삼, 삼 에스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서 직렬로 해서 삼 엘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씨티는 연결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티를 할 건데, 피티는 기호가, 자, 피티는 기호가 우리가, 아, 내가, 제가 너무 씨티가 너무 비좁아서 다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 피티는 기호가, 어, 자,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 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피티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세 개니까, 어, 세 개를 이렇게 그려놓고요. 둘, 셋, 세 개를 그려놓고, 자, 요거, 요거는 이제 하나는 엘 원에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엘 투에 가고, 세 번째는 엘 쓰리에 가고요. 그 다음에 뉴트럴에 하나 가고요. 그 다음에 요, 요거는 저 Y 결선이니까 세 개를 이렇게 묶여, 묶어줘야 되겠죠. 자, 묶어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 마찬가지로, 자, 요, 여기서도 저 세, 세 개를 Y 결선으로 상전압 하려면 Y 결선으로 묶고, 요 묶은 거는 뉴트럴에서는, 어, 피 제로로 이렇게 가, 가면 되겠습니다. 자, 피 제로 가고 나머지는 이제 다 됐네요. 이제 피 원은 엘 원에 있는 거를 피 원에 들어가고요. 전, 그러면 요 엘 원과 뉴트럴과 요 안에서 병렬로 연결돼서 전압을 측정하겠죠. 그 다음 엘 투, 엘 투도 이렇게 가서 피 투로 가고요. 엘 쓰리, 엘 쓰리도 자, 이렇게 가서 피쓰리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접지를 해야 되죠. 접지는 우리가 그 씨티 이 차 측에 접지하는데 이 차 측은 우리가 일 엘, 이 엘, 삼 엘 부하 측 요거 하나, 둘, 세 개 하고요. 우리가 중성선, 중성점, 뉴트럴 합쳐서 자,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 접지로 이렇게 빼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하면 우리가 전력량계 문제를 다 풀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력량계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